안녕하세요. 호형탐정입니다. 오늘은 완달의 부정승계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3년 8월 12일 3부 66화 리뷰에서 완달이 부정승계를 한 것 같다라는 추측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완달의 부정승계 여부에 대해선 말이 많은데요. 이에 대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완달이 부정승계를 했다고 생각했던 가장 큰 이유는 세상은 파랑에 버금가는 큰 희생을 치르게 될 것이요 라는 대백의 대사 때문입니다. 제 생각엔 파랑의 희생은 환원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파랑의 희생으로 환원의 자리가 만들어져 부름이 발생하지 않았죠. 그렇다면 파랑에 버금가는 큰 희생이라 함은 무엇일까요? 저는 부름이라고 생각합니다. 파랑의 희생은 환원의 의자, 그리고 부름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파랑의 희생 덕에 여태 부름이 생기지 않았는데 대백의 대사 세상은 파랑에 버금가는 큰 희생을 치르게 될 것이요는 파랑에 버금가는 큰 희생인 부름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흑룡 두룩이 대백의 후계인 백화를 죽이고 대백을 죽음에 가까운 상처를 입힌 상황은 환원의 자리를 사용하여 흰산의 힘을 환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며 대백이 죽게 되면 부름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에 대백이 저런 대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대백의 선택지는 4가지입니다. 1. 상반신만 남은 상태에서 환원을 마저 하고 완달에게 후계를 양위한다. 2. 대백이 죽고 부름이 발생한 뒤 완달이 새로운 흰산의 주인으로 결정된다. 3. 완달에게 부정승계를 한다. 4. 대백이 또 다른 후계에게 부정승계를 하고 완달이 부름을 종식시킨다. 1. 상반신만 남은 상태에서 환원을 마저 하고 완달에게 후계를 양위한다는 솔직히 좀 힘들어 보입니다. 대백보다 강해 보이는 완달 또한 백초거와의 전투 후 팔이 잘리고 몸 상태가 정말 많이 위독했죠. 그런데 상반신의 일부밖에 남지 않은 대백은 정말 목숨이 경각에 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슷하게 대백의 아들 백화 또한 상반신만 남은 채로 죽었고요.
이런 상태에서 흰산의 힘을 마저 환원하고 완달이 정상승계를 할 가능성은 정말 낮아 보입니다. 만약 대백이 정상적으로 환원을 한다면 상반신만 남은 상태로 영양분 섭취와 배설 또한 불가능한 상태로 최대 3년까지는 환원의 의자에서 힘을 환원하고 완달이 환원의 자리에서 힘을 내려받아야 하며 흑룡 드룩 또한 대백이 힘을 환원하고 완달이 힘을 받는 최대 3년의 기간을 매너있게 기다려줬다는 건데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2. 대백이 죽고 부름이 발생한 뒤 완달이 새로운 흰산의 주인으로 결정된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름을 겪고 난 뒤 완달이 흰산의 주인이 되었다면 불암의 현신이라는 칭호도 아주 적절해 보입니다. 다만 이번의 맹점은 흰산의 주인은 흰산의 힘의 보존이 최우선인 바 본인과 흰산의 힘이 같이 소멸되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백이 환원의 자리에 힘을 얼마나 환원했는지도 관건인데요. 힘을 거의 다 환원했다면 몰라 한 50% 미만으로 힘을 환원했다면 흰산의 주인의 성정상 거의 무조건 부정승계를 할 것 같습니다. 이는 완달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완달은 제와 싸울 때도 흰산의 힘이 소모될까봐 어떻게든 안 쓰고 이기려고 했으며 일영에게 부정승계를 한 이유도 일영이 불완전하게 흰산의 힘을 받은 점에서 흰산의 힘을 사용하면 흰산의 힘이 소모된다고 판단했으며 흰산의 힘을 헛되이 쓰지 마라 라는 대사를 합니다. 이는 흰산의 힘이 궁극에 달해서 아카에게 힘이 가야 하는데 흰산의 힘이 소모되면 아카에게 힘이 전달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압박감 때문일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어서 완달은 흰산의 힘이 소모되는 걸 막고 자신에게 내재되어 있는 흰산의 힘 또한 보존하기 위해 일영에게 부정승계를 합니다. 이는 부정승계를 할 때 힘을 보존하는 것이 우선이다 라는 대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즉, 흰산의 힘 보존이 최우선인 게 정상적인 흰산의 주인의 성정입니다. 이런 흰산의 주인의 성정상 대백 또한 흰산의 힘을 보존하기 위해 다른 이에게 부정승계를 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3. 완달에게 부정승계를 한다는 완달이 부름을 종식시키고 흰산의 주인이 되었다면 거의 완벽한 시나리오가 됩니다. 일영과 같은 레퍼토리로 환원의 자리에서 힘을 받은 뒤 대백에게 부정승계를 받으면 흰산의 힘을 모두 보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부름을 이겨낸 완달이 불함의 현신이라 불리는 것 또한 자연스럽죠. 그리고 완달이 부정승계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이유도 납득이 됩니다. 다만 이건 웹툰의 설정인 부정승계자가 죽어야만 부름이 끝난다와 충돌됩니다. 그런데 현재 일영은 부정승계를 했음에도 살아있기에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3. 완달에게 부정승계를 한다가 맞다면 기역, 완달이 부정승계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 점. 니은, 완달 또한 일영처럼 부정승계를 받았기에 흰산의 힘을 보존하기 위해서 흰산의 힘을 사용하지 않고 흑룡을 잡은 뒤 부름이 종료되었을 가능성. 이 부분은 무두리, 천재, 악화가 부름의 영향을 받지 않지만 흑룡을 죽이고 최강자임을 증명해 부름을 종식시켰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악화 또한 부름의 영향을 받지 않은 라오어를 잡고 부름이 종식된 것처럼요. 물론 흑룡과는 상관없이 흑룡을 잡기 전에 부름이 종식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디귿, 흰산의 주인의 성향과도 맞습니다. 그들은 흰산의 힘을 소모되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 바 부정승계로 흰산의 힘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흰산의 힘이 궁극에 달해 악화가 출현해야 하는데 흰산의 힘을 소모하면 악화가 등장할 시기가 늦춰질 수 있기 때문이죠. 리을, 부정승계를 했든 대백이 사망해서든 부름은 일어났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외부 세력은 그 부름이 부정승계 때문인지 대백이 죽어서 생긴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미음, 완달이 불암처럼 부름을 종식시키고 불암의 현신이라 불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읍, 부정승계자가 죽어야만 부름이 끝난다는 건 부정승계자인 일영이 살아있으므로 오류가 있는 설정이 되었습니다. 시옷, 부정승계자가 부름을 종식시킨다면 그 또한 흰산의 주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4. 대백이 또 다른 후계에게 부정승계를 하고 완달이 부름을 종식시킨다. 이것은 3. 완달에게 부정승계를 한다의 거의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며 완달 또한 오류에 묶일 필요가 없게 되는 설정입니다. 또한 완달의 정통성까지 보장되죠. 다만 이 추측의 아쉬운 점은 대백의 다른 후계 부정승계자에게 넘어간 흰산의 힘이 소모된다는 건데요. 이는 일영 또한 마찬가지였기에 충분히 감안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완달이 부정승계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부름을 겪고 부름을 이겨내어 흰산의 주인이 되었는지 아니면 환원의 자리에서 힘을 내려받아 흰산의 주인이 되었는지는 작가님만 알고 저희는 모릅니다. 다만 저는 4번이 그나마 가장 확률이 높아 보인다고 생각되네요. 오늘의 추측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